10월 5일 신규 모드 등장! 복불복 RP 모드라고 해서 새로 나왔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제가 이제 또 NDA가 아니다 보니까 카트라이더 업데이트 소식이 저는 좀 느리기는 해요. <laughs> 테드 형이 올린 거 보고 아, 업데이트 됐구나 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랑 나랑 똑같은 입장인 거야. 그래서 제가 한번 <laughs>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규 모드가 지금 게임 시작하면 아케이드 모드, RP 모드, 상시 오픈으로 나와 있는데 사실 제가 어떤 모드인지 전혀 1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경기 시작 시 랜덤 카트를 획득합니다. 스피드 팀전이고요. 아, 모든 게 랜덤이야? 세이버다. 내가 저 리뷰하지 않았냐? 세이버 이거 똥카트라고? 야, 누구는 백기사 나오고 나는 세이버 나오고 아닌가? 야, <laughs> 잠깐만, 이 왼쪽에 있는 애 더 심각한데? 오케이, 우리 편 1등. 나 도와줄게. 나 서포트 한다, 내. 서포트, 아, 뭐야. 아, 여기서 이게 왜 끊겨? 내 카트가 아니니까 겁나 헷갈리네. 아, 이게 제가 첫 판이라서, 아, 이거, 손이 덜 풀렸어. 손이 덜 풀렸어. 손이 덜 풀렸네. 손이 덜 풀렸네. 에이, 손이 덜 풀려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제 마음. 안돼. 나이스 1등! 지략구연! 야, 근데 내가 1등 했는데 설마 지는 거야? 와, 1등 했는데 졌어. 야, 우리 편 다, 전부 리타야? 야, 1등 했는데 졌다고. 야, 손 다 안 풀려가지고, 내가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1등을 했는데. 아이템 팀전이네요. 그러면 아이템 카트 나와야죠? 와, 이거 뭐야? 내가 이거 처음 보는 카트인데? 처음 볼만 하네요. 그 기분으로 주는 거잖아. 야, 이거 카트를 또 운빨 망게임이 아니죠. 예, 운빨 게임으로 <laughs> 만드는. 세상에 운빨 게임 아닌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뭐 게임 다 운빨이죠?
넌 못 지나간다.
Nice. Shield. Shield 한 번 더. 오케이. 쉴드 타이밍 지렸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야야. 오케이. 쉴드 타이밍 1등. 오케이. 이게 바로 예, 비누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이템전 또 센스 있게 똥카트더라도 1등 해버리죠? 예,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근데 나한테 아까 전에 그거 길막하더라 너. 아, 길막하더니 나한테 지금 와가지고 팬이라고? 뭐 어쨌든 간에 예, 제가 이번에 어떻게 또 캐리했네요. 3carry 했네요. 3carry. 또 10carry하고 형 간다. 아, 핑코랑 뭐 그런 건 안 나오는 거야? 세이버레드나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맵이 전체적으로 이게 쉽네. 쉬운 맵이 많이 나오네요. 와, 나 근데 지금 살짝 소름 돋는 게 내가 얼마 전에 얘기 말씀드렸었죠. 랜덤 아이템 그 파밍 배그. 왜 이게 부딪히냐 무슨. 아! 아, 같은 편끼리 부딪히지 말라고! 뭐야, 내가 2등이야 지금? 아, 뭐야. 아, 우리 편 1등하고 있었던 거야? 아, 저기였구나. 그러면 얘는. 아, 파란색 우리 편 아니구나. 아, 나 왜 이게 내가, 아, 내가 여기서 잘해야 되네.
5, 4, 3, 괜찮아. 오케이, 3등. 예, 무조건 이겼고. 아, 또 이번에 3캐리 했네요. 3캐리. 오, 야, 이거 재밌다. 카트가 랜덤이니까 재밌네. 아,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배그할 때 아이템 파밍이 상자깡처럼 랜덤처럼 떠르르르 코드 off 맞으면 이제 그거 써야 되는 약간 그런 모드 제가 상상했었잖아. 상상. 카트가 이게 나오네. 랜덤 카트 모드. 야, 랜덤 카트 모드. 야, 상상도 못했다. 야, 진짜 잘 만들었다 이 모드는. 예, 박수 쳐드립니다. 예, 박수 쳐드립니다. 이거는 진짜 센스 있네. 진짜 비누맨님이 최고급 카트 스펙트 획득. 오케이, 내가 제일 좋은 카트인 거잖아. 운빨 게임, 운빨 게임. 아, 운 오졌구연. 야, 저 왜 내 오른쪽에 있는 애 심각한 혜성님 심각하다. 세상에. 카트 봐라. 자, 오케이. 오, 뭐한 거야, 뭐한 거임 나 지금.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아이, 맵이 너무 쉬웠다 이거. 야, 이거는 진짜 센스있게 모드를 재밌게 잘 만드셨네요.
안녕하세요.
예, 아, 그래도 나 아는 분들 되게 많네. 고맙습니다. 아는 척 해주셔가지고. 아무리 나를
비누 잘못하죠. 에러 반납해야죠.
또 어디 딴 데 가면 1등 한다는 거. 또 유튜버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랜덤 카트라니 세상에. 넥슨의 센스에 진짜 무릎을 탁 칩니다. 무한부스터 개인전 좋았어. 무구. 뭐야 이거. 질풍? 아, 나 질풍 안 써봤는데? 야, 이게 안 써본 카트를 다 써볼 수 있구나. 소리 되게 이상하다. 부스터 소리 되게 이상해. 나 처음 들어보는 부스터 소리야. 뭐 카트가 뭐길래. 돼지 카트요? 어휴, 돼지 카트로 겁나, 겁나 빨리 달리시네. 못 쫓아가겠어, 못 따라가겠어. 겁나 빨라. 야, 이거 뭐야 이거. 몬스터 아니야? 그러니까 무한 부스터전인데 내가 제일 좋은 카트? 이거 1등 해야겠는데 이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아, 미치겠다. 야, 이게 아, 이렇게 된다고? 미치겠네.
안돼 안돼. 나 2등은 안 내주지 않을 것이야. 와, 2등 했어. 아, 그래, 2등이라도 해서 다행이다. 뭐 2등 깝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뭐 2등이 깝이에요. 안 되죠? 빨리 도망가야겠네요 여기서. 칼못 이번에 내가 이겨줘야겠다. 저 6칸에. 가자. 경마용. 경마용은 또 내가 나름 연습했거든. 그러고 보니 이 카트는 제가 진짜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케이, 1등. 1등! 예! 뭐 어차피 우리 팀이 지금 3등부터는 전부 다 리타 갈 것 같거든? 3등부터는 다 리타 각이라서 딱 제가 딱 캐리. 그냥 캐리. 좋았어. 카모 나 저기 뭐냐, 이렇게 복수해주겠다. 강태. <laughs> 강태로 복수해줘야지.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새로운 모드 이거는 예, 센스가 남달랐다. 이건 진짜. 야,
새로운 모드를 확인해보세요.
싫어요.
바로 체험해보세요.
아니 싫어요, 싫어요. 전 지금 방금 새로 나온 RP 대전이 더 재밌단 말입니다. 아무튼 RP 모드 10월 5일부터, 오늘부터죠. 예, 지금 촬영은 10월 5일날 했거든요. 이 영상 속에 저는 오늘부터입니다. <laughs> 그래서 근데 재밌네요. 되게 재밌네. 야, 상시 오픈이니까 이제 맨날 할 수 있는 거냐? 이런 RP 모드 이런 거는 실력이 좀 비등비등한 사람들끼리 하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아, 침이 왜 이렇게 나오냐. <laughs> 아무튼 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저는 다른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잠깐만, 그나저나 나는 호박카트 언제 써봄? 나오면 뽑아야겠다.